필립이 수박을 깰 수가 있어?
응.
진짜?
응.
어떻게?
응, 수박 집에 깰 수 있었는데.
수박을 깰 수가 있어.
수박이 내가 반치
응.
전방에 주정차 위반
어.
깰 수
단속 구간입니다.
어.
있는데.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이게, 응. 이게, 어, 응.
아, 다시 아까처럼 해보자. 일어나 봐봐. 일어나서 자, 자, 여기 수박 있다.
응. 어?
이거 수박 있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수박, 이거 수박 있어.
응?
이거 수박이야.
응?
이거 수박. 이거 수박 어떻게 깰 거야?
응.
수박 어떻게 깰 거야? 아까처럼 해봐.
아니, 이게 수박 있던데.
<laughs> 수박 깼어? 아까 이거 수박 깼잖아. 어떻게 깼지? 꽉 껴놔야지. 그치? 수박 깨. 으, 으, 더 세게! 더 세게!
수박, 이거 아빠 수박 안 깨. 아빠가 수박 안 깨.
이렇게 했어?